양띠 칠월 운세, 연도별 총정리. 양띠분들에게 칠월은 운이 크게 요동치는 시기입니다. 전반적인 흐름부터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생부터 천구백팔십 년생까지 연도별 운세까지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 지금 구독 누르고 복기운 받아가세요. 칠월 양띠 전체 흐름. 칠월의 양띠는 갈림길 위에 선 달입니다. 한 가지 일이 정리되면 다른 방향에서 기회가 들어오는 대체운 회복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기존의 일에 집착하기보다는 변화와 유연함을 받아들일 때 오히려 더 큰 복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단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기회와 구설을 가를 수 있는 시기이니 신중함은 필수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출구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지출이 많았던 분들도 칠월 중순 이후 금전 흐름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칠월 십일일, 십구일, 이십팔일은 들어오는 운이 강해지는 날로 지갑 정리 복권 구매 재물 기도 같은 작은 실천이 기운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은 예상보다 사람을 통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니 지인의 제안, 부탁을 무조건 거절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건강운. 건강운은 체력보다는 정신에너지 관리가 핵심입니다. 양띠는 칠월의 피로는 아닌데 무기력함, 불안감, 답답함 같은 기운이 쌓이기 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일찍 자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하고 금전은 음악이나 허브차, 차가운 카페인 대신 따뜻한 물로 컨디션 회복에 신경 쓰는 게 필요합니다. 칠월 양띠 조심할 점. 한 번 더 확인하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문서, 계약, 송금 관련 실수 주의하세요. 지나친 솔직함, 직언은 인간관계에 금 가게 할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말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잠시 멈춤도 복의 일부입니다. 무리한 추진보다는 기다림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연도별 양띠 운세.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 가족 간 걱정거리 있었던 분들, 칠월에는 안정을 되찾고 기운이 회복됩니다. 금전보다 정서적인 안정에 집중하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 실속 챙기는 달입니다. 겉으로는 바쁘고 복잡해 보여도 작은 일에서 실질적 수익과 보람이 쌓입니다. 단, 건강 관련 주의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 일과 인간관계 모두 리셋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관계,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며 특히 부업, 제이의 수익원 쪽에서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단, 무리한 약속은 피하세요. 복이 새지 않도록 지금 구독 누르고 재물 기운 받아가세요. 댓글에 복 들어와라 적고 오늘 운의 흐름을 바꿔보세요.